안녕하세요. 써나쌤티비를 애청해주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 부모님들께 드릴 말씀은요. 그 이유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입니다. 부모님들을 만나보면 이유를 정해놓고 오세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이쁨을 많이 받아서 지금 행동이 이래요. 제가 이렇게 이렇게 키워서 이래요. 그러니까 지금의 행동에 대한 이유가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이 행동이 뭐 문제 행동이나 조금 수정하고 싶은 행동으로 느껴지셔서 상담 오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유를 정해놓고 오세요. 그러니까 그래야 좀 안심이 되시나 봐요. 그러니까 그래도 이 이유라면 내가 좀 납득이 되겠다. 아, 이 이유라면 내가 조금 어, 용납이 되겠다. 뭐 이런 식의 생각을 하셔서 아예 이유를 정해놓고 오시는 거예요. 근데 그 이유가 아닐 수도 있거든요. 아이들 행동은 이유가 없을 수도 있고요. 이유가 없는 것이 이유일 수도 있고요. 그냥 지금 그랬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부모님들이 이유를 정해놓고 오시면 그 이유 안에 갇혀요. 그 더군다나 그 이유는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 완료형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그렇게 키워서 이미 그렇게 해서 음, 지금 이렇다고 하면 이거를 바꿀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수정의 여지가 별로 없어요. 음. 그러니까 지금의 행동, 지금의 문제를 조금 담백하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이유를 다 붙이지 마시고요. 그 이유라고 해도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거니까 어, 그 이유를 붙이지 마시고 담백하게 보시고 그 이유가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왜냐면 그 이유라고 하면 또 우리가 어떻게 할 수도 없는데 우리가 왠지 잘못했던 것 같고 어, 우리한테까지 또 마음의 짐이 또 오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 그리고 또 다른 이유인데 이 이유라고 하면 아이는 또 억울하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지금의 현상을 보시고 그 이유가 아닐 수도 있, 구나 어, 이런 생각들을 좀 해주시면 이유에 갇히지도 않고 지금의 현상을 조금 더 담백하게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 요즘입니다. 힘든 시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네. 건강하시길 바라고요. 그래도 몇 분이라도 봐주셔서 오랜만이지만 계속 오랜만이지만 뵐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또 오랜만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